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남양주병 김용민 의원입니다. 지난 12월 2일 밤 국민 여러분 무엇을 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러면 12월 3일 밤은 무엇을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12월 2일은 기억 못해도 12월 3일 밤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게 온 국민들에게는 공포와 트라우마로 남아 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내란 구속, 노태우 내란, 이명박 부패로 구속, 박근혜 부패로 구속되고 탄핵, 윤석열 내란으로 구속. 이게 국민의힘의 성적표입니다. 연속 5번의 대통령이 구속됐습니다. 그중에 연속 2번의 대통령은 탄핵됐습니다. 이게 국민의힘 성적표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최상목 부총리 나와주십시오. 12월 2일 밤 뭐 하셨습니까?
네, 기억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12월 3일 밤 뭐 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아시는 상황입니다. 그날은.
계엄 직전에 뭐 하셨습니까?
계엄 직전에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네, 누구랑 먹었는지 기억하세요?
네. 저녁은 네, 친구랑 먹었습니다.
네, 다 전 국민이 똑같습니다. 12월 2일은 기억 못해요. 이게 지금 부총리가 몸담고 있는 정권이 만든 짓입니다. 전 국민에게 이렇게 큰 공포와 트라우마를 심어줬습니다. 그날을 다 기억합니다. 모두가 기억합니다. 자, 지금 경제부총리이지 않습니까?
네.
네, 대통령 권한대행 순위로는 몇이죠? 대통령 권한대행 순위는 몇 번째냐고요?
제가 두 번째입니다. 네.
네, 수많은 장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두 번째라고 생각하세요?
뭐 중요한 책무를 갖고 있으니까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 최상목을 여쭤보는 게 아닙니다. 왜 경제부총리가 두 번째죠?
그러니까 경제부총리가 그 자리 자체가 중요한 책무니까 책무라는 얘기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중요한 책무라고 생각하십니까?
경제와 민생이 국민들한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대한민국이 정말 그만큼 경제를 중요시 생각한다라는 것을 헌법과 법률에 정해둔 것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12월 3일 내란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경제 상황 어떻게 됐는지 한번 브리핑해 주십시오, 국민들께.
뭐 12월에 그 정치적 불확실성이 확대됐습니다. 네, 그로 인해서 경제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이 커졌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또 지금 글로벌 통상의 불확실성이 커진 거, 그걸 더해져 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지금 경제나 민생에 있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부로서는 정부를 대표해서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의 경제 상황은 그 아까 말씀드린 정치적 불확실성에 더해서 우리가 글로벌 그 금융위기 이후에 그 후유증으로 고금리 고물가가 지속되고 있어서 민생이 어려웠습니다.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구조적인 이유들, 우리 주력 산업의 어려움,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이 모든 것들이 같이 지금 우리 경제를 짓누르고 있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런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그 대외 신인도를 사수하고, 그 다음에 경제와 민생, 그 다음에 우리 주력 산업의 생존 전략을 모색하는 데 좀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환율은 어떻게 됐습니까? 계엄 선포 이후에.
계엄 직전엔 1,402원, 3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한 좀 올라갔다가 환율은 제가 금융 외환시장은 약간 변동성은 완화됐습니다. 환율은 한 1,450원 수준이고요. 그다음에 주가는 그 전 수준으로 회복이 됐습니다만 이거는 뭐 단기적인 변동성을 갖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항상 유념을 하면서 대외 신인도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단기적인 변동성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손실을 본 국민들이 계세요. 별거 아닙니까?
별거 아니란 말씀을 드린 건 아닙니다. 우리 경제를 물어보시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이 별거 아닌 것처럼 마치 지금 다 해소된 것처럼 말씀하셔서요.
아니, 브리핑을 해달라고 하셔서 단기적으로는 회복이 됐고 그렇지만 안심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전 드렸을 뿐입니다. 전 그런 객관적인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 주셨지만 계엄으로 인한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주가도 뭐 그 전 상황과 그냥 그 주가 지수로 보면 회복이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은 그 저희가 최근에 피치라고 하는 신용평가사에서 우리나라 신용평가를 그 가장 역사가 가장 높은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심할 수 있다는 뜻은 아니고 우리 한국의 어떤 시장경제 시스템, 그다음에 한국의 여러 가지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아직 가지고 있다. 그래서 저희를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주가가 순식간에 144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알고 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계엄 때문인 건 맞습니까?
그로 촉발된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인 걸 알고 있습니다.
네. 휘발유 값은 어떻게 됐습니까?
휘발유 값은 그건 국제 유가의 영향을 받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환율의 영향도 받죠.
네, 물론 받습니다. 네.
네, 휘발유 값이 어떻게 되는지 국내 휘발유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국내 휘발유 값도 그 아까 환율의 영향 때문에 네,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1,600원이던 휘발유 값이 1,700원대를 넘어 지금 1,800원대까지 찍고 있습니다.
네,
네, 계엄의 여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뭐 여파가 있습니다.
네.
자, CDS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CDS가 어떤 것인지 뭐 우리 부총리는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잠깐 설명해 주세요.
뭐 CDS는 뭐 우리나라의 뭐 부도 확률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지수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부분들은 저희가 그 계엄 이전 상황보다 좀 확대는 됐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크게 우려할 수준까지는 아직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CDS는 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의 CDS도 있지만 금융권 CDS도 있고 이제 채권 발행할 때 CDS가 다 영향을 미치죠.
네, 네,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CDS가 지금은 뭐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고 하시지만 CDS가 계엄 직후에 국가 CDS가 폭등했던 건 알고 계십니까?
네, 그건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올랐습니까?
제가 정확한 수치는 기억을 못합니다.
약 40pp 정도 올랐습니다.
네.
네. 급등한 것이죠, 그 정도면.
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신용평가사 3사를 화상으로 다 면접을 했습니다. 네.
네. 은행도 보니까 한 40pp 정도 급등한 것 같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예, CDS가 이렇게 올라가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경제에는?
뭐 일단은 차입을 할 때 그 비용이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자금 조달에 일단 굉장히 큰 어려움이 생기겠죠.
네네.
예, 부도 가능성이 높아졌다, 신용 리스크가 발생했다라고 평가되기 때문에 그렇죠. 조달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신 걸 쭉 종합해 보면은 계엄 이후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어쨌든 간 커다란 충격을 받았습니다. 맞습니까?
네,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하고 아무 일도 없었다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하는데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뭐 대통령께서 사법 절차나 그 헌재 심판 절차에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 언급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경제가 가장 중요해서 부총리가 권한대행 2순위인데 이 정도 얘기 못 하십니까? 12월 3일 비상계엄 때문에 경제가 큰 충격을 받았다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까?
아니, 제가 경제가 충격을 받았고 그런 영향 때문에 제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총리께서는 12월 2일은 기억 못하고 12월 3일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아무 일도 없었습니까?
그 질문 자체가 제가 답변하기 적절치 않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있겠지만 못하시겠죠. 그렇게 이해하겠습니다.